헬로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무난무난하게 치킨을 먹었고, 요 움프 한 대도 안 맞고 적을 죽일 수 있었는데, 음, 한번 게임 안에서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서클 이렇, 아, 비행기 이렇고, 어, 카고십에 들어왔는데 적들이 여기서부터 짤을 파밍하면서 왔고, 카카오가 양각을 잡아 주었습니다. 한 명은 해우소에 있고 한 명은 해안가에 있죠. 해안가가 약간 제가 유리, 싸우기 유리한 상황. 해안가 기절. 일평집 뛰고, 오케이. 나이스. 서클이 튀었고 좀 멀죠. 그래도 대륙소해를 타다 보니까 무사히 들어왔고, 대륙소해 계속 타면서 들어왔습니다. 능선 위에 적을 발견했고, 상대가 무빙이 좋아서 하나 기절. 길리 살아있고 확킬 찍었다는 브리핑. 왼쪽 소리 들려야, 귀 열려 있어야죠. 살상력이 없는 우측. 이 움프가 되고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상대는 삼갑바일 거거든요. 상대 상태 한번 보죠. 삼뚝 삼갑바 구상피 풀피는 아니지만 어 열두 아니다 삼십오 발에서 이십팔 발 뭐냐 칠이지 일곱 발 박았는데 개피거든요. 음, 이 다 박힌 거라는 전제하에 구상이 얼마나, 아니 갑바가 얼마나, 갑바 완전 나갔고 일곱 발에 이 정도 피라 이론상 되게 좋은 거거든요 사실. 그러면 제가 한 대도 안 맞고 교전에서 이긴 거는 뭐 우각과 끊어쏘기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근데 에이알이었어도 이 정도 딜은 나왔을 것 같긴 해요. 조, 음, 결론은, 제 나름의 잠정 결론은 근접전에서만큼은 에이알에 지지 않다. 근데 에이알은 이제 중거리부터 약간 반동이 심해지기 때문에 한대. 여기서부터는 제가 킬이 없고 이제 카카오 것만 보면 됩니다. 뛴다. 아유, 좋아. 단발광클 좋네요. 물론 맞지 않았지만 디엠알은 이제 사격 간의 거, 간격, 그러니까 단발광클이 가능하면 가능할수록 딜이 높아지기 때문에. 능선 붙었다. 왼쪽에 능선 붙었고, 서클은 나쁘지 않다. 여기서부터 이제 약간 시간 싸, 시간이 지나고 좌각으로 시야를 따야 되기 때문에 약간 더 불리해요. 우각으로 시야 보는 애보다. 빨간, 빨간 총 너무 잘 보인다. 와우, 뭐야 이거. 만님 입장에서 볼까? 너무 잘 쏜 거 아니냐고. 와씨. 이렇게 쏘면 사실 움프든 에이알이든 뭐. 이렇게 끝. 이번 편은 사실 카고십에서 여기까지 온 거는 대륙서해를 타서 안전하게 왔기 때문에 뭐 그 점을 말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 움프가 느낌이 좋았다? 한 대도 안 받, 안 맞고 쏠 수 있었다. 또, 음, 장거리 사격은 안 해봤는데, 중거리부터, 중거리 사격은 안 해봤는데, 느낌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중거리 사격도 이제 되면 움프의 가능성을 좀 올릴 수 있었다? 라는 그 가능성을 발견했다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